네, 민주시민 여러분, 친애하는 애국동포 여러분, 여기는 정조대왕과 정약용 선생의 개혁의 꿈과 한이 서려 있는 경기도 수원 화성입니다. 비가 오는군요. 네, 너무나 시원하고 좋습니다. 지난 여름 그 뜨거웠던 대한민국의 그 열기를 식혀주는 아, 추석 하늘에 비가 내립니다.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개혁 과제인 검찰개혁 시리즈 중 첫 번째 테마, 검찰이 지금 어, 음모를 꾸미고 있는 다섯 가지의 음모론. 그 첫 번째는 헌법소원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검찰청을 폐지하는 정부조직법 개정 법률에 대하여, 대하여 전현직 검찰총장들의 모임인 네, 검찰동우회에서 헌법소원을 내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죠. 그러나 전직 검찰총장들은 내봤자 현직 검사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각하됩니다. 그것은 <laughs> 네, 무지한 얘기고요. 그래서 현재 검찰 수뇌부가 대검찰청 예, 노만석 검찰총장 어, 대행이 예, 헌법소원을 내라라는 검찰 내부에 이천오백 명 정도의 검사들의 어, 압력이 엄청나게 거셉니다. 그러나 노만석 검찰총장 어, 대행은 <laughs> 겁이 많아서 예, 안절부절 못하고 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예, 그러나 지금 추석 연휴를 통해서 계속 어, 검사들이 노만석 검찰총장 권한대행 및 대검찰청 간부들에 대해서 엄청난 압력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 따라서 추석 연휴가 끝나면 검찰발 헌법소원이 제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에 가면 결론이 어떻게 될까요? 전직 검찰총장 각하, 현직 검찰총장 기각이다. 헌법이 검찰청을 헌법기관으로 인정한 조문이 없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자세한 분석은, 자세한 분석은 이병철TV 사이다에서 깊이 있는 어, 분석 방송을 별도로 또 어, 녹화를 해서 예, 제 서재에서 어, 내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정조대왕과 정약용 선생의 꿈과 한이 서려 있는 경기도 수원 화성입니다. 이병철TV 사이다입니다. 감사합니다.